화창한 봄날에 걷기 좋은 한양도성길 낙산 구간을 소개합니다. 혜화문에서 시작하여 낙산공원을 거쳐 흥인지문까지 가는 편안한 코스입니다. 오늘은 40년지기 친구 모임인 3, 4회원들이 동행합니다. 시작점인 혜화문은 원래 동소문으로 조선 태조 5년에 처음 지어진 문입니다. 문 위 천정에 봉황 그림 보이나요? 혜화문은 성문 밖 새들로 인해 농작물 피해를 막기 위해 용 대신 새들의 왕인 봉황을 그렸다고 합니다. 혜화문을 지나 본격적으로 낙산 구간에 접어듭니다. 잘 다져진 흙길과 자연석 성곽이 어우러져 도심 속에서 옛 서울을 걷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봄날이면 이 길은 더없이 아름답습니다. 성곽길을 따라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바람은 살랑살랑 꽃잎을 흔듭니다. 아침 일찍부터 이동한 터라 가볍게 에너지 보충을 위해 가성비 좋은 집을 들렀는데 좀 과하게 알코올을 섭취했군요. 이윽고 낙산 정상에 오르면 탁 트인 조망이 펼쳐집니다. 북쪽으로는 멀리 도봉산과 웅장한 북한산 능선, 인수봉, 백운대의 암봉이 보이고 좌측으로는 북악산과 인왕산 능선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네요. 도심 한복판에서 펼쳐지는 이 멋진 경관은 마치 한 폭의 수묵화처럼 장엄하고 고요합니다. 이제 하산하는 내리막에 멀리 남산타워가, 아래는 서울 도심과 과거 동대문 운동장이 변신한 DDP까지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으면 이화마을에 이르게 됩니다. 성곽길 옆 내리막길 골목마다 숨은 작은 카페와 갤러리들, 오래된 도성길에 현대적인 감성이 살포시 얹힌 공간이죠. 작은 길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알록달록한 벽화들이 살며시 웃어주고 푸른 하늘 아래 펼쳐진 이화동 하늘 정원길은 옛 전통과 문화가 잘 조성되었군요. 굽이진 성곽 너머로 서울 풍경이 부드럽게 펼쳐지고 하얀 꽃들은 조용히 흩날리며 길 위에 내려앉습니다. 이곳은 한양도성박물관입니다. 한양을 지켜온 성곽의 역사를 되새겨볼 수 있습니다. 낙산은 낙타의 등처럼 볼록하게 솟아있다 하여 낙타산이라고도 했답니다. 인부가 16명 이상 사망 시 구역 책임자에게 곤장 60대를 때렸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한양도성의 축성 과정을 보여주는 만화 애니메이션입니다.
마치 조선시대로 돌아간 듯 도성을 쌓기 위해 돌을 다듬고 옮기는 백성들의 모습이 생생히 그려져 있습니다. 무거운 돌덩이를 나르던 짐꾼들, 성벽에 벽돌을 맞춰 올리던 장인들,
You show up thirsty, staring at me like I can do something for you.
그리고 현장을 지휘하는 관리들의 모습이 리드미컬하게 펼쳐지죠.
You stalk like I'm a piece of meat. You're trotting out and showing off. So flashy, don't do jack for me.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한참을 머물며 몰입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I wish I could just hit the
조선의 건국자 태조 이성계의 어진입니다. 그의 결단으로 한양도성 축성이 시작되었지요.
spoil the fun, just
이곳 한양도성 박물관은 과거를 현재로 불러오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우리 모임 이름이 새긴 성곽 벽돌을 여기에 남기고 떠납니다. 역시 IT 강국답네요. 역사와 자연, 사람들의 삶이 어우러진 이 길 위를 천천히 걷다 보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끼게 됩니다. 조선의 동쪽을 지킨 흥인지문, 오늘 우리가 걸어온 성곽길의 마지막이자 옛 서울의 동대문입니다.
Come here for you. Dude, you're killing the mood. Oh, you being so rude. Get out of my way.
미래적인 곡선이 펼쳐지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를 지납니다. 과거 동대문 운동장 시절 남아있는 조명탑이 시절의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도심 속 맑은 물줄기 청계천, 서울의 또 다른 숨결입니다.
No need to flex, boy, don't be vexed.
조금만 더 걸으면 서울 속 또 다른 문화의 거리 우즈베키스탄 거리에서 점심을 합니다. 큰 화덕을 보면서 우즈베키스탄 전통적인 풍성한 요리 문화가 기대되네요. 이국적인 간판과 외국인들, 그리고 향신료 냄새가 가득한 중앙아시아의 맛을 봅니다.
Killing the mood. Oh, you being so rude. Get out of my way.
양고기 케밥과 차르바, 고기 수프, 전통빵인 솜바 식사로 짧지만 훌륭한 중앙아시아 여행을 마칩니다. 오늘은 한양도성 낙산 구간 내 여러 곳을 방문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네요. 총 3시간 5.2km 걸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